이 음악에 맞춰서 댄스 배틀 하시죠. 누구야? 어, 영, 영병 하시네. 괜찮으세요? 네.
영어랑 춤 한번 뭐예요?
셋, 넷.
아,
안 맞아요. 자, 감사합니다. 썬데이 만담 이렇게 해서 오 주 동안 공연을 해봤는데, 어, 소감이 어떠세요? 강현석 씨. 소감이 어떠세요?
감사 감사하고요.
네.
어 공연을 하면 이렇게 찾아오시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이라는 거 정말 알- 알고 있습니다. 다음에도 재밌는 공연 많이 만들 테니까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저희가 사실 이 메타코미디클럽 홍대가 생기고 나서 어떤 첫 좀 장기 프로젝트로 어, 썬데이 만담을 하기 위해서 사실 계속해서 만담 어셈블리도 나오고 저희의 어떤 만담들을 잘 다듬어서 썬데이 만담으로 만들어서 또 마지막 공연 해봤는데, 어, 이렇게 좀 매주 공연하면서 인사드리는 게 정말 꿈만 같고, 어, 많은 분들 또 즐거워해 주시니까 감사했다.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
사,
자, 뭐, 어, 어떻게 하고 싶어요?
사진 찍을까요?
사진 그래 사진부터 찍어야겠다.
자, 이쪽부터. 이, 감사합니다.
에이케이 사십칠 갖고 온 것 같은데 누가?
자, 가운데! 고맙습니다. 자, 이쪽. 감사합니다. 정모 형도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 살아생전에 그래도 한마디라도 남겼으면 좋겠습니다.
살아생전에 또 불러주신다고 하니까 좋은 추억 만들고 조용히 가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왜, 왜 말투도 할아버지 되는 좋은 추억 만들고 가겠습니다. 영구도 또 우리 오프너로 세 번이나 함께 해줬어요.
아, 네. 저는 세 번뿐만 아니라 앞으로 형들이 가는 모든 행보에 함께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. 자, 인사드리고 저희는 또 사진 촬영해야 되니까 이쪽에서 저희 하나하나 사진 찍어드릴 테니까 줄을 또 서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썬데이 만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